창피한 줄 아셔야 돼요. 이 홍준표 대구시장도 대선으로 가기까지 그 거쳐가는 단계로 대구시장을 선택한 거 아닙니까? 지금 본인은 딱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면은 대구시장이라도 잘하셔야지 계속 이렇게 업무 시간에 중앙정치에 개입을 하고 SNS하고 그런 거 다 근무태만입니다. 이제는 전국적인 수해 상황에서 한때 대선 주자식이나 됐던 사람이 골프 좀 치러 갈 수 있지. 주말인데 뭐 어떠냐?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? 이런 사람이 어떻게 차기 대선을 노립니까? 말도 안 되죠. 김영환 지사, 윤석열 대통령, 홍준표 대구시장, 제가 봤을 때는 다 정치인 공직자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. 당에서 징계 절차 들어가니까 과하지옥이다. 시민들이 지금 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자꾸 이렇게 막말하고 하는 거를 돌직구로 생각을 하고 그죠, 응원도 하고 뭐 그러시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그저 시민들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원로 정치인의 막말일 뿐입니다.